어, 오즈! 보, 본 황녀는 너를 권속이라고 부른다만 사실은 나도 너를...
아가씨, 말씀 안 하셔도 압니다. 이 오즈발도 흐라프나 바인스, 영원히 아가씨를 모시겠습니다.
여, 역시 본 황녀가 인정하는 검은 까마귀의 왕답구나!
아가씨 말씀이 맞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어때? 너희도 와서 내 왕국 구경해볼래?
나비아랑 또 테이블 극단이라도 했어?
아니, 요 며칠은 보지도 못했어.
아, 진짜 있었던 일이라니까 그러네. 직접 와보면 되잖아.
국왕이라. 왜인진 몰라도 잘 어울리네.
흥, 칭찬 고마워.
그치만 국왕과 동행하려면 우리도 지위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 그럼 난 왕실 전속 재봉사로 할까?
그럼 난 국왕의 호위무사?
<laughs> 그것도 괜찮긴 한데 내 왕국엔 그런 규칙 없어. 아참, 그 전에 나랑 같이 오르골부터 사러 가자.
오르골은 왜?
이번 모험을 겪고 나서 오르골이 좋아졌거든. 상상해봐. 밤에 내가 잠들면 오르골 안의 난쟁이들이 발밑에 레일을 벗어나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야. 엄청 신비하지 않아?
어, 어. 국왕 폐하의 동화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괜찮지만 현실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 나한테 바로 제보해줘. 그런 건 그림자 사냥꾼이나 일반인의 각도에서 보면
그냥 귀신이니까.
와, 역시 요정님이 춤추시던 곳 정말 화려한 연인 무대네요.
음, 나도 식견이 한층 더 넓어졌어. 어, 그런데 요정님, 저쪽에서 강아지가 저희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아, 젠스왕이야. 성격이 좋아서 물진 않아. 어? <laughs> 착하지? 오랜만이야. 저쪽에 있는 개구리랑 뚱뚱지는 먹으면 안 된다. 먹으면 안 돼!
아, <laughs> 아, 사람 말을 알아듣는 똑똑한 강아지로군요. 냇물, 내가 출발하기 전부터 말하지 않았나? 바깥 세상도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
네, 그러네요. 근데 장로님, 그러면서 왜 제 뒤에 숨으시는 거죠?
아카데미아 사람들이 요즘 네가 안 보인다고 하더라.
갑갑해서 잠깐 밖에 나갔다 오는 것도 안 돼? 여기가 학교야, 감옥이야?
안 된다고 말한 적 없어. 기분이 좋아 보여서 하는 말이야.
치.
모자, 이쪽은 누구야?
조용히 해, 신경 꺼.
새 친구를 사귄 거니?
내 생각 읽지 말라고 했지?
안 읽었어. 얼굴에 다 쓰여 있는걸.
치.